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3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아멘. 우리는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부유한 자와 이 가난한 자 가운데 있는 어떤 큰 벽을 사도 바울은 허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배려가 부족한 거죠. 이 부유한 자들이 자신의 것들을 가지고 와 성만찬을 위해서 쓸 것을, 사실은 그것은 자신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가져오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취하기 위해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 모든 교회가 자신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그 풍성한 은혜를 서로 나눔으로 다 같이 하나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념하는 그런 거룩한 만찬을 하기 위한 훌륭한 그 공예배의 하나의 순서였던 거죠. 그런데 문제가 됐던 것은 우리가 어제도 상고했듯이 파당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파당이 만들어져서 배부른 사람은 배불리 그걸 먹고 또 주린 사람들은 아예 먹지를 못하고, 그러니까 거룩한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게 된 것이죠.
이 일에 대하여 이 사도 바울은 우리 18절부터 보겠습니다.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그러니까 원래 이제 성만찬의 의미가 퇴색돼 버린 거죠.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그런 행위들은 교회를 업신여기는 것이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해서는 하나님이 거룩한 그리스도의 피로 만드신 교회를 업신여기는 일이다. 그리고 또 형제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그 빈궁한 자들은 너희들의 그런 행위 때문에 그들이 부끄럽게 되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문제가 지금 굉장히 중차대한 문제라고 이제는 심각하게 이제 진술을 하게 됩니다. 23절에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거다. 그러니까 성만찬의 의미는 분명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가장 지극히 높으시고 부유하신 이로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몸을 찢기신 것, 또 모든 피를 다 흘리신 것, 이것은 새 언약이다. 새 언약의 피다. 새 언약의 피라는 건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사실은 계획하셨던 그 구원의 계획, 또 섭리, 이 모든 것들을 구약 전체를 통해서 예언한, 그래서 마침내 예레미야 31장에 와서 선지자를 통하여 확정하신 이 새 언약의 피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며, 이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바로 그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것인데, 즉 죽음을 기념하는 건데, 기독교의 정수죠. 기독교의 가장 핵심 가치가 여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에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가장 중차대하고 또 가장 은혜로워야 되며 모든 사람들에게 감격이 돼야 될 이 성찬이 인간의 그 이기적인 죄악 때문에 망가진 거죠. 사도 바울은 이것은 단순히 도덕적 윤리적으로 좀 너희들이 잘못했다, 이것들은 너희가 좀 봉합해라, 이런 차원이 아니라 공예배가 무너지며 또 하나님이 제정하신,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은혜의 방편 자체가 지금 무시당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26절을 다시 보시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인데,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 그건 단순히 궁핍한 자들을 모욕을 주고 궁핍한 자들을 향한 죄, 그 사람들의 죄일 뿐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그것도 자기 하나밖에 없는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 죽음을 통해서 확정하신 그 성만찬, 또 이 공예배 자체를 무너뜨리는 일이다. 이것은 단순히 사람에게 대한 죄일 뿐 아니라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 대단히 심각한 것이죠. 단순히 너희는 사람을 좀 왜 배려심이 없니? 이 정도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성찬에 참여하여 이 사람들이 성찬에 참여할 때 또 공예배에 참여할 때 얼마나 거룩하게 참여했겠습니까? 손을 씻고 거룩하게 눈을 감으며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참여했을 거라고요. 그런데 그 결론이 우리의 죄를 먹고 마시는 거라면 가장 거룩하고 가장 은혜롭고 가장 영광스러워야 될 그 떡과 포도주에 참여하는 것이 단순히 죄악 덩어리인 내 죄악들을 먹고 마시는 거라면 이거보다 더 비참한 예배가 어디 있겠냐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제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형제와 화해라고 하라 라고 하시는 그런 말씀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이제 더 어려운 이야기 나옵니다. 이걸 제가 어제 몇 번을 봤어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도 몇 번을 보고 여러 주석책들을 다 봤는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될지를. 그리고 말하기를 30절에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않니. 잠잔다는 건 죽었다는 얘기거든요. 사망.
우리가 우리를 살폈다면 판단, 이 판단이라는 게 심판이라는 뜻이에요. 원어로는 다 똑같아요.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은 것은, 심판을 받으려 한 것은 주께 징계를 받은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들 이거는 아무리 봐도 교회 안에 배려가 없고 또 그런 악한 마음과 이기적인 마음으로 드려지는 공예배, 특히 그 성만찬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그걸로 파생되는 하나님의 판단과 징계가 얼마나 엄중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신학자들을 제가 책들을 열어보니까 이걸 피하고 싶어서 너무너무 고심을 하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설명하는데 막 한 두세 장을 막 할애를 해요. 근데 돌려 돌려 말하는데 결론은 뭐냐면, 그러니까 신학자들은 이거를 해석하면서 그래서 성만찬을 하기 전에 그렇게 우리가 악독한 마음으로 성만찬에 참여하면 단순히 병들고 죽는다라고 하는 징계가 직접적으로 온다는 건 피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문맥적으로 계속 읽어보십시오. 이게 연관이 돼 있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하나님의 말씀을 뜯어내던지 아니면 이 말씀을 그대로 정말 하나님의, 이것도 사도 바울이 뭐라고까지 했냐면 23절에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라고 완전히 딱 찍어서 이야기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예배에 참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과 형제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배려가 없음, 이건 단순히 배려 차원이 아니라 우리의 죄의 문제요, 또 성찬에 참여하고 있는 우리의 태도의 문제를 사도 바울은 대단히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거예요. 저는 이것을 그렇다고 하여 그렇게 하면 이제 병들고 이제 죽는다? 이런 징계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합당치 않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성령님을 속였기 때문에 즉결 심판받아 바로 죽죠. 그래서 성령을 속이면 바로 그렇게 죽는다, 이렇게 해석해버린다면 우리는 맨날 죽죠. 그러나 성경에 지금 초대교회에 사도가 있었던 시기는 교회가 이제 막 시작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정말 실제적으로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오고 오는 모든 세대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이 성만찬을 기념하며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며 거룩하게 참여해야 된다는 것이 주님의 날까지 온다는 것이 분명하다면 이 원리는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분명히 살아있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성만찬을 허투루 들고 공예배를 허투루 드렸을 때 단순히 질병에 걸리고 죽는다, 그런 징계가 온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연관을 시킬 수는 없다. 왜? 아나니아와 삽비라와의 문제와 우리가 연결지어서 생각한다면. 그러나 적어도 어제나 오늘이나 하나님은 변함이 없고 공예배와 또 이 성만찬에 대한 이 무게감은 변함이 없는 거죠. 단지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런 즉결 심판들은 우리에게 없는 것뿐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들은 징계는 반드시 있는 겁니다. 어떤 징계일지 모르죠. 30절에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다면 우리가 우리를 스스로 빨리 돌아보고 우리가 다시 한번 예배를 회복하고 우리가 마땅히 다시 한번 배려하지 못했던 것들 배려하고 일단 판단을 받지 아니려니와 우리가 판단받는 것은 주께 징계받는 거다. 이렇게 말해요. 이거는 심판을 위한 심판이 아니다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지금 징계를 받는다고 이 교회가 그런 어려움을 당는다고 해서 그 심판은 우리를 정죄하고 죽이고 마침내는 우리를 지옥에 떨어뜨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그런 어떤 진노가 아니라 이거는 아버지가 사랑이 많은 부모가 내 자녀를 바르게 다시 한번 회복하기 위한 사랑의 징계다. 그래서 말하기를 우리가 판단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다. 그러니까 심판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교회에게 주신 은혜로 징계를 허락했다. 그러면 다른 말로 본다면 아, 우리는 이렇게 해도 아무런 징계가 없어. 이건 사랑이 아닌 거죠. 그걸 기뻐해야 될 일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돌아보게, 우리를 살펴보게, 여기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결론 내리죠. 33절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서로 기다리라. 이 기다리라는 말은 두 가지로 다 쓰여요. 기다리라 그리고 받아주라. 이 두 가지로 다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뭐죠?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 이 먹으러 모일 때가 뭐예요? 공예배 때 같이 모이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념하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화롭게 하며 그 하나님만 드러나야 될 그 거룩한 또 은혜로운 그 모임에 너희들이 올 때 서로 기다려라. 서로 좀 받아주고 기다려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 이 말씀 이거 보세요. 다른 것도 사실 지적해야 될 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근데 사도 바울은 그거는 내가 너희들을 만나서 언제든지 만났을 때 그때 얘기할게. 그러면 왜 이거는 지금 얘기하죠? 이건 너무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내가 말해야겠다. 다른 일들은 언제든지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운영해라 저렇게 운영해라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할 수 있어요, 교회가. 그런데 그런 것들은 부차적인 거기 때문에 내가 언제든지, 사실은 사도 바울이 언제 또 고린도 교회 갈지 안 갈지 확정도 안 돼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부분은 중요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념하며 또 그 은혜를 선포하며 기념하며 또 모여 그 은혜를 찬양해야 될 공예배가 무너지고 있다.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며 판단하며 징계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는 것, 이것만큼 중요한 건 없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대단히 심각하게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계시다. 우리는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다. 31절, 우리가 우리를 살폈다면 우리를 살펴야 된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말씀 앞에, 또 십자가의 죽으심 앞에 우리를 살피는 삶으로 한 주간을 살피며, 그리고 그 몸부림을 가지고 주님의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중대한 일인가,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적용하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신앙을 좌지우지 않게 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자들이며 또한 실족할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스스로 살펴 세워야 될 것이 무엇이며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그 예배 앞에 또 성찬에 참여하는 몸된 교회가 그렇게 몸부림치며 주님께로 달려나가는, 그렇게 진중하게 주님을 찬양하는, 예배하는 공동체 되게 하시옵소서. 또 우리 개인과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